노골이야? 가야지.
오른쪽 돌아, 오른쪽 돌아, 오른쪽 돌아. 나이스.
일단 너무 높게 주고
그분은 누구야 근데?
각이 너무 안 좋아.
파란 색깔 분은 누구야?
저분은
누구죠? 그 파란 색깔.
아, 동수가 그 친구가 데리고 온 그.
아,
그 중형분 아니시지?
소령.
소령분? 진짜?
잘하시는 분이지?
어, 수비 잘하고.
근데 약간 그
잘하신다. 이거 해주네.
성질도 좀 있으시다고.
어디에서? 아, 그럴 수도 있지 또. 근데 축구는?
그러니까 잘 받아주러 와야 돼. 저. 빨리 줘, 빨리, 빨리 줘. 그래, 좋았다.
슛! 슛! 아니, 바로 해야지.
아니, 태환이한테 줘야지. 지금 각이 없어.
트래킹 안 좋았어.
바람 들으면 혼나겠다, 이거.
근데 너무 땅이 진짜 완전 안 좋다. 땅 너무 안 좋아.
이쪽도 비지 않았어, 이쪽도?
아닌 것 같은데 저기 다른 팀.
아, 그래? 나가는 것 같던데, 이제?
끝난 건가?
아, 저기 아까 수고하셨습니다 하면서 다 나가고 그러던데.
그래?
다음 타임 없나? 물어볼게, 물어보고.
아니 그거 봐봐. 002. 아, 아니구나. 이미 끝났구나.
이건 안 나오더라. 아, 당일 건 안 나와있더라. 아, 심판 잠깐만 봐줘.
어.
혹시 뭐 파울 심한 거 나와?
아, 근데 이거 빽빽이 없어?
안 갖고 왔어.
나 있어, 나.
있어. 내가 여기 있을게. 잠깐. 물어봐 줄래 혹시 그러면?
아니, 다시는 건.
뒤에 하나. 뒤에 받아줘.
아, 불 켜집니다.
주황색 조금 헷갈려가지고.
끝나셨대. 끝난 거라는데 저기?
끝났다고?
그러니까 좀 기다렸다 해야 될 것 같은데.
기다렸다가 이거 한 두 쿼터 끝나고 아니 한 쿼터만 봐도 돼.
어. 일단 안 되면 우리
뒤에 받아줘. 받아줘야 돼. 그렇지. 이게 원래 예약해놓고 노쇼한 걸 수도 있어.
못 쏠 수 있어.
아, 까비야. 넣어야 돼, 넣어야 돼.
어. 이거 2학년 때 가까운데. 관리하는 사람이 뭐라 하는데 관리하는 사람이 약간 뭐라 안 해도 되는데.
없으면 뒤로 가.
근데 축구하는 좀.
왼쪽, 왼쪽.
다시 줘, 다시.
왼쪽 뒤에, 왼쪽 뒤에.
거기 너무 많아, 사람이. 뒤로 가.
나와야 돼, 그럼 거기서.
그러니까 이럴 때 무조건 반대, 없는 쪽으로 줘, 없는 쪽. 아이고, 너무 빨리 줘.
오!
슛.
좋아, 좋아.
중앙만 봐, 중앙만.
뛰어 들어가는 거.
벌리고 올라가, 벌려서. 받아줘야지, 한 명 받아줘야지, 와서.
와서 너무 너무 먼저 올라가면 안 돼.
와서.
받아주고 가. Good.
아.
아이고. 저 친구 거의.
신발 너무
수비 나이스.
나이스.
저희 버릴까요?
하네.
가운데 하나.
네.
하나 있어야지.
잡아. 중앙만, 중앙만. 어우, 야.
사람 나와 사람.
아이고, 좀 애매하다. 약간 무리하는 게 있긴 하네. 그리고 저쪽.
나왔어, 나왔어.
저쪽 거, 저쪽 거.
이거 핸드폰.
아니, 좀 뒤로 이렇게.
달려줘야지, 달려줘.
천천히.
가까운데, 가까운데.
천천히 뒤에 가까운데.
많이 힘이 다 빠진 거 같은데, 이미?
뒤에, 뒤에. 좀만 내려와, 좀만 내려와, 좀만 내려와, 좀만 내려와.
받아주러 내려오고 받고 들어가, 받고. 다시 중앙 주고.
체력이 안 돼서 안 돼, 어차피.
한 명은 아예 들어가고 한 명 받아줘.
체력이 안 돼서 안 돼.
그래, good, good. 오른쪽, 오른쪽 반대, 반대 받아, 반대 받을 준비.
오른쪽, 오른쪽 들어왔다.
너무 안 보이는데? 때려.
나이스, 나이스.
Good.
마무리 나이스.
Nice, nice.
벌려, 태어나, 벌려, 벌려, 벌려. 왼쪽 벌려.
오면 다시 주고, 반대 주고. Good.
아, 늦었다.
오. 에이스인데? 혼자다, 혼자.
오.
아, 나이스, 나이스.
좀만 올라가. 없으면 뒤에 봐주고. 뭐야, 어디로 가?
<laughs> 줘야 돼, 줘야.
사람 사람.
우와.
와, 나이스.
들어갔어?
옆에, 옆에, 옆에.
뒤지기 전에 공 주고.
난 하면은
아니야, 저도 없어. 저도 없어. 그렇게 뛰라고 없어.
뒤로 주고. 오케이, good.
왼쪽, 왼쪽.
반대, 반대.
오케이.
좋아. 아, 천천히 해, 천천히 해.
가야지, 같이 가야 돼.
아유, 굴러.
뒤에 잡고 뒤로.
뒤로 줘, 뒤로.
아유.
좋네. 오, 거기만 막아.
나이스.
나이스.
세워놓고, 세워놓고. 아, 오케이.
간격, 간격.
거기.
네, 오른쪽.
그냥 시야가
잡고, 잡고 세워놓고. 혼자 해봐, 혼자 해봐.
아, 혼자 해도 돼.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뒤에 괜찮아.
저분이
오케이, 준비 없어.
뒤.
가운데. 오케이.
천천히 해, 천천히.
안 떨어져, 안 떨어져. 내려와서 받아가.
뭐냐?
현아, 현아, 측면으로 와서 내려와. 여기로 내려와.
벌려서 내려오고.
약간 좀 내려와 줘야 돼.
됐어, 됐어.
패스기를 받을 수 있게끔. 뒤에서도 받아주고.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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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Good.
하이, 가지고.
다시 뒤로 줘.
현아, 뒤에.
다시. 아니, 거기는 아니야. 중앙만 봐, 중앙만.
아, 나이스.
가운데 하나.
한 번 더, 한 번 더.
잡아, 잡아, 잡아.
중앙에서 한번.
먼저 처리해야 돼, 먼저.
몇 분이야, 몇 분?
다시.
올려, 가시면
뒤에.
중앙만 막아, 중앙만.
현아, 좁혀, 좁혀.
아, 이거 안 된다.
쏘리, 쏘리, 미안해요.
알았어, 알았어.
이거 뜰 사람.
1분 남았어, 1분 남았어.
아, 이제 끝났어, 끝났어. 40초 남았어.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미안해요.
괜찮아요, 잘하고 있습니다. 천천히 해, 천천히. 생각보다 괜찮아.
30초, 30초.
이거 중앙에서 상관없어?
30초 남았어, 30초, 30초.
애들 왜 저래? 애들!
야, 무슨 애들도 아니고 이렇게 와서 징징대.
봅니다. 야, 집중, 집중.
아이고.
오케이.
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는
이건 뭐 어쩔 수가 없다.
끝나겠습니다. 1쿼터 끝나겠습니다.
잘했어요, 잘했어요.
왜요? 죽을라 그래.
그러는데?
야, 저쪽으로 가서 하자 그래.
가다가 또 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열어줘? 열려 있어. 열어 가봐.
열려 있어.
자물쇠 있냐 혹시?
자물쇠 걸려 있어.
떠도 되는 거야?
아, 걸려 있네. 안 걸려 있어?
안 걸려 있는 것 같아. 잔디가 저기가 더 좋아서. 그래, 저희 죄송한데 옆에 가서 하실래요?
저희 저기요. 저 옆으로 가시죠.
잔디가 저희가 더 좋아가지고.
아, 그래요?
시간이 지나면은 저기가 더 어두워요.
아, 그래요?
여기가 좀 밝아요.
아, 그럼 여기서 하자.
그럼 여기서 그냥 할게요.
여기서 할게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아, 저희 잘, 예.
가볼까 한번. 못 봤어.
아니, 아, 나무들 때문에 좀 어둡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해보셨으니까 그래도 말씀하시죠.
해보셨으니까.
저쪽 어둡네 근데.
죄송합니다.
잘했어요, 잘했어.
체력이 안 되시네.
아니야, 아니야, 잘했어요.
아이고.
신발도 축구 아니고
아, 축구화가 옛날에 갖고 없어서.
괜찮아요. 잘했어. 원래 포지션 어디죠? <laughs> 원래는 스토퍼인데 뭘 그닥 저 팀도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네. 열심히 뛰어봐야. <laughs> 스토퍼면 수비수구나. 네, 수비형 미드.
왜 이렇게 힘들어해? 모르겠어. 와, 그냥 짜증다.
부대에서 뛰는 것보다 강도가 약하다.
신장 하면 줄 사람?
난 방귀라서 한 개를 못 줘.
<laughs> 쉽지 안 되거든.
그것도 좀 빡센 멤버였지. 와, 게임이다.
누구 알고?
제가 제일 못해요, 그때.
이거 민혁이 거.
민혁이 만발을 준비를 하고 왔네.
제일 잘하시는.
기다리는 중.
아, 이거네.
이것도 축구야?
네네.
두 쿼터씩 찍으면 될 것 같아.
나이가 한 10살 먹었어도
한 번.
건이 쉬어야 돼?
잘하지.
어?
근데 여기서도 잘 안 보여.
건이 쉬어야 돼?
쉬어도 되냐고?
쉴 거냐고.
여기 얘네가 20살이 많아서.
어. 뭘 물어. 지금 앉아있는 거 안 보여? <laughs>
이만한 아들이 있다. 우리 아들이 니보다 키가 크다.
그래도 씨.
예.
CJ 너.
태형아 동준이랑 바꿔줘.
쉬어.
형진, 응? 파이팅.
안 보이는데 잘?
6명 됐다. 태형 그대로 뛰면 돼.
너 안 뛰어?
어, 발목이 안 좋아가지고.
태현 강철 심장 아, 근데 몇 개까지 가나 보자 이거.
강심. 그럼 어떻게 뛰어? 나 공격은 힘들걸?
아까 나 상진이랑 바꿨어. 어질어질하다.
신발 놔도 돼? 나 거의 공격 못해 지금.
식감이 좀 짭짤할 텐데 이제
네,
내가 옆에서
간돼 있거든.
네, 그렇게 할게요.
아, 그것까지 토핑까지?
어.
야, 태형아 너 힘들지? 그럼 너 키퍼 한번 봐주라 그러면. 힘들면.
<laughs> 키퍼 끝?
나 내 키퍼 진짜 못해. 나 해도 되는데.
어.
괜찮아, 나도 두 골
아, 내가 키퍼
그냥 내가 키퍼 올까요?
먹겼잖아.
아니면 쉴래 아예 그러면? 쉴 거면은 바꿔줘 그러면.
그냥 쉴게.
내가 내 키퍼.
어. 너
야, 근데 공격이 없는데?
나 키퍼 거의 없는 수준이야. 내가 할게.
공격할 사람.
아, 나도 공격해야겠다 그러면 일단.
나도 가자.
이제 만재 수비
만져. 우민이랑 수비 오면 되고.
어.
어디가 그러면? 어디가?
근데 꽤 많이 나왔네.
위에. 민혁이랑 상진이랑 위에.
움직이지 마.
동주가 가운데.
아니 조금씩 해야 돼. 너무 입는 것도 떨어진다고.
바로 시작할게요.
야, 나 나와야지.
신기하다 이거.
어머니!
어머니!
파이팅!
아, 저 엘리베이터가 들어온 줄 알았어.
대청 타워스. 야, 위에서 누가 드론 찍고 있어?
어, 이거 찍고 있잖아.
아, 이거 찍고 게임이 아니었어?
어, 어.
와, 개쩐다잉.
어딨어, 드론? 아, 저기 있네.
우린 안 보여.
<laughs> 뭐 떠다녀 저기.
저기.
어, 저기 저기.
와, 개쩐다잉. 아, 이거 그래서 아, 올라오는 게 저거야? 나 누가 옥상에서 찍는 줄 알았는데.
뭘 한번 맞춰.
어떻게 못 맞춰? 어떻게 맞춰 저거를. 씨. 저게 진짜.
이야, 상대 다 못하는데, 이거?
한번 보자. 어떻게 잘하나.
어, 신기하다 이거. 얼마야 이거?
그니까.
80만 원이 80만 원. 배터리까지.
시간을 줘서?
와, 80이면 난 진짜 바로 그냥 플스5 질렀을 텐데. 그렇지 않냐?
약간 비효율적이긴 해. 이거 찍으려고 거의.
어. 아, 또 있으면 좋긴 한데 굳이.
동이 안 뛰었는데? 왜 이렇게 힘드나? 아이고.
태어나, 태어나.
어.
떠주라.
지금?
어, 상대.
아, 상대?
어, 상대가 필요하대. 공 나가면 들어가면 돼.
액션 해줘.
아키야.
저분 날 신용하지 못하는 것 같아.
그럼 하지.
<laughs> 안 주셔, 다시.
상대팀 무한 전진이야, 근데.
그거 말라고.
야, 목이 다시야.
일로 와. 내가 대신 뜯어줄게.
아, 너 오영이지? 어, 오늘.
나 존나 잘 뜯겨.
아, 진짜?
오영이 목이 그가 제일 좋아하는.
태훈이 미드 들어갔는데?
어?
태훈이 미드 들어갔는데?
미드?
<laughs> 어.
미드?
어, 심각한데?
뭔 미드?
중앙. 태훈이 지금 상대편 뛰지 따주고 있는데 가운데로 들어갔어.
뛰겠지? <laughs>
혹시 가운데 있던 밖에 있던 공 안 와?
점점
<laughs> 무조건 빨리 찍어야 돼.
좀 이상한 거 한다니까 자꾸.
누구?
<laughs> 우리 팀 폴도 너무 심하게 해갖고.
저건 뭐 할라 그래.
헷갈려. 조금 경기를 장악하고 싶으면 중간에 마에스트로
약간 지금 뒤에 공 되게 싫어.
근데 공이 거꾸로 줬어.
그거 알아?
어?
녹음 들어갈걸?
<laughs> 아 진짜? 잘하신다 저거.
아, 맞네, 맞네.
<laughs> 잘하시는데? 역시. 역시 스토퍼.
대현아. 대현이가 그랬어, 대현이가.
건이에요, 건이. 화이팅 화이팅.
완전 이 쿼터 뒤로 간대?
아, 확실히 경기력이 노하니까
모르겠어. 9시 가는 것 같은데.
뭐 약속 있대?
오, 옆그물, 옆그물. 옆에 아니야?
재영이 자세 뭐야?
귀여운다.
<laughs>
어.
다 그냥. 그러니까 너가 빨리 나와야 된다는 거야 지금. 그렇게 얘기할 게 아니야. 너가 빨리 나와야 된다고.
씨발, 내가 낳고 싶은데 안 낳잖아. 어? 근데 내가 학교 갔었어? 개 같은 새끼야. 안 봐서 그렇지.
동주 돌아니까 확실히 좀 달라진다.
그냥 신발 살 거야?
응.
축구화?
사야지, 신발 사야지.
사야 되겠다. 너 미끄러워 보인다.
근데 안 멈춰, 공이.
같이 한번 동대문 갈까?
동대문에 사나?
어, 동대문에 파는 데 있지.
동대문 할인해.
어, 진짜. 가줘, 제발. 일요일 끝나고 가능하냐?
일주일 나 다음 주 처음 봐. 다음 주 가자.
<laughs>
나이스. 야, 완전히 괜찮은데?
아니야, 진짜?
방금 한 장면.
못 봤어, 못 봤어.
<laughs> 한 장면.
재영이도 우리 팀이지?
어.
응.
재영이가 축구를 어떻게 했었는지 기억이 잘 안 나.
응?
누구?
장재영.
강재현이.
재영.
약간 힘들었지, 쟤는. 좀 콜도 줄었어, 우리 힘들어서.
그 공부였던 애 있어.
뭐 하더니?
공부였던 애 있어.
공부.
아, 아니야, 저 친구 아니지?
재영이 어떻게 했었지 축구를? 저 친구 재용이.
아, 저 친구 용병이지, 그럼.
우리 팀이야.
우리 팀이야? 아.
씨발, 나와야지, 나와야, 이 개새끼야.
그러니까 아무것도 모르네 그냥.
죄송합니다. 녹음 안 됐지, 이거?
이거 이런 거 녹음해야지.
<laughs>
녹음해야지 뭐. 알아가는 거지.
어.
<laughs> 빨리 알아야지.
안녕하세요.
김대현이 개새끼예요.
나이스!
저 친구 잘해, 진짜.
동주?
응, 좀 잘해.
동주?
<laughs> 말해줘, 빨리. 그 뒤에 뭔데?
뭐.
동준이가 뭔데?
드립 치려다가 아마 동주원 죽으러 간다 이 얘기하려다가
아씨, 이거 됐지, 이것도. 오케이.
좀 어둡긴 하다.
어디다.
어둡긴 하다 약간.
원래 밤에 풋살하면 다 그래?
이거보다 좀 밝으면 좋겠는데.
그러니까 켜주지, 씨, 얼마 된다고.
이 가운데 쪽에 라이트를 이렇게 좀 해주지.
오, 덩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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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크.
돈 드니까 안 하잖아.
아이고.
아, 이거, 여기 좀 이상한
상태가 못하는데?
팀 제가 못해.
응. 패스 더럽게 안 하더라고.
그러니까.
상대팀?
앞으로 그냥 시달리지.
오우, 막았어. 만재.
아, 완전 나이스. 와우, 뭐야, 페인트.
이건 만들면 좋았어.
만재 뭐해?
혼란, 혼란. <laughs> 어. 김상규 화이팅!
괜찮다, 김상진.
나이스, 나이스.
그냥 상진이 뭐해 요새?
상준이 그냥 편입하고 학교 다니다가 별거 안 하던데?
아 그래? 인플루언서?
<laughs> 3명 넘는다고.
인플루언서. <laughs>
<laughs> 인플루언서 상진. 좋아요 400개 달려요. 상진도 가끔 데려오면 재밌겠다. 재영이 오면 내가 나오면, 어? 재영이 오면. 재영이 오면 좀 잘하는 거지. 나이스.